자, A는 얼마가 돼야 돼요?
삼, 네,
삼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봐봐. 그럼 A를 써버리면 얘가 삼의 배수니까 삼, 육, 구, 십이, 십오, 십팔까지밖에 안 돼요.
네,
근데 B의 약수거든요. 그럼 B의 약수인데 삼도 있고 육도 있어야 된다?
네,
그러면은 근데 봐봐. 근데 이게 요게 뭐죠? 요게 B가 혼자 갖고 있는 거죠.
네,
그럼 B가 뭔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그려보면요. 봐봐. 요렇게 해서 있고 B가 요렇게 있으면 어, 저, 세, 저 부분이 여기를 말하는 건데 여기 두 개 있대, 두 개. 맞아? 근데 약수에 삼도 있고 육도 있어야 되죠.
네,
그러면 이 중에서 그, 그럼 B가 될 수 있는 건 누구누구 있어요? 일단은 십팔 될 수 있죠. 삼, 육 다 있으니까.
그렇죠.
십오 안 되죠.
십이,
십이도 될 수 있죠. 구도 안 되죠. 그럼 육도 되고 삼은 안 되는 거 맞죠?
네,
그럼 이 셋 중에 하나겠네? 그럼 해봐 그냥. 봐봐. 그러면은 봐봐. 그러면은 지금 B 값이 십팔이, 십팔로 하면 B의 집합이 뭐 나오죠? 이게 이라, 어?
삼이 왜 안 돼요? 삼이 왜 안 돼요?
삼의 약수에 육이 없잖아요.
아,
네, 네,
네.
아니, 삼하고 육이 A, B의 교집합에 포함되잖아.
아, 저기 친구분
어?
어디,
가조건.
그러니까 삼이 안 되는 데가 어디?
아, 숫자 B가 삼이 안 된다고.
아,
이게 B의 약수래잖아요. B의 약수.
네, 네,
어? 근데 이 B 값이 삼이 될 수가 없죠. 삼엔 육이, 약수 약 육이 없잖아. 그럼 B는 될 수 있는 건 육이랑 십이랑 십팔 되는 거 맞죠?
네.
근데 육은 돼야 안 돼? 육이 돼요? 아니. <laughs> 아! 아니, 숫자 B가 육일 수가 있냐고. 그럼 집합 B가 뭐 나오냐면 일하고 이하고 삼하고 육이 나오잖아.
일, 이, 삼,
그러면은 봐봐. 그럼 B가 혼자 갖고 있는 게 뭐랑 뭐야?
일, 이,
일, 이죠. 일, 이. 그러면은 봐봐. 그럼 일, 이가 되면 우리가 하는 게 A가 혼자 갖고 있는 거의 최소값을 구하는 거 맞죠? 그럼 B가 육이어도 이거 밑에 나 조건은 만족하지? 그럼 두 개만 갖는 거니까.
네,
근데 얘가 빼주는 게 봐봐. B가 사, B가, B가 육일 때는 그럼 A가 혼자 갖고 있는 거는 삼, 육 빼고 전부 다 아닌가?
아니, 공, 교, 교집합이 얘가 삼, 육만 교집합이니까. 그럼 이게 구, 십이, 십오, 십팔이 다 A가 혼자 갖고 있는 거잖아.
네.
그게 제일 작진 않은 것 같, 같잖아, 그죠?
네.
우리 최소값을 구할 거니까. 그럼 B가 육일 수 있는데 그때는 그 요 A가 혼자 갖고 있는 원소가 어 구, 십이, 십오, 십팔 다 더한 연락 크지?
네.
최소는 아닌 것 같지?
네.
되긴 돼도.
네.
맞아? 그럼 봐봐. 그러면 B 값이 십이가 되면요. 그러면 B 집합이 얼마냐면 십이 약수인 거니까 이건 돼, 안 돼? 안 돼. 왜냐면요. 봐봐. 일하고 공통이 더 많아. 십이하고 이, 육하고 삼하고 사죠.
예.
이래 되면은 이 둘의 공통이 뭐뭐 나와요?
일, 이, 삼, 육.
삼, 육, 십이 나오죠.
네.
아, 교집합이.
네. 삼, 일, 예.
삼, 육은 들어가는 거 맞죠? 근데 그렇게 봐봐. 그러면 그럼 이 나를 만족합니까?
아니요.
교집합이 지금 뭐랑 뭐랑 뭐야? 교집합이 지금 삼하고요. 육하고요. 십이인 거 맞죠?
네.
그럼 얘가 혼자 갖고 있는 게 세 개나 되지?
네.
얘를 이걸 만족하지 않지? 어?
네.
그러면 십이는 안 되네요.
그쵸.
B값으로.
네.
이거 다 해보는 거야, 얘들아. 그래서 지금 마지막으로 봐봐. B값이 십팔이 되면은 어 집합 B는 십팔의 약수들이잖아. 그럼 이거 일하고 십팔 되고 이하고 구 되고 삼, 육인 거 맞죠? 그러면은 교집합이 삼, 육 들어가는 거 맞지?
네.
그럼 A, B가 혼자 갖고 있는 게 뭐뭐야? 봐봐. B가 혼자 갖고 있는 게 뭐뭐야? 지금 삼 공통이고 육, 구, 십팔 공통이죠? 그럼 일, 이가 지금 혼자 갖고 있는 두 개 맞지?
네.
그쵸?
네.
그러면 봐봐. 그러면 그럼 A가 이때 혼자 갖고 있는 거 아까보다 더 작아 커? 어때요? 더 작죠? 왜냐면 얘랑 둘 공통이 A가 혼자 갖고 있는 게 지금 삼, 육, 구, 십팔이 다 뭐니까? 공통이니까 십이랑 십오만 A가 혼자 갖고 있는 거 아니에요?
네.
아까 작죠? 아까보다. 그럼 답은 이십칠 되는 거 맞아요?
이십칠은 틀렸다.
글씨가 더러웠나 보지.
아니, 누가 봐도 이십칠인데?
저도요. 저도.